일반적으로 대법원 판결을 존중하는 사람인데요. 과학기술에서 입증된 증거를 외면한 대법원 판결을 도저히 신뢰하기 어렵다.
석모 씨가 의심은 가지만 임신한 걸 확실하게 본 사람도 없고 출산한 걸 본 사람도 없기 때문에 DNA는 확실하지만 정확한 증거가 없었던 사건인 거죠.
무슨 거짓말을 하는지 알게 뭐예요. 입만 열면 전부 거짓말일 텐데. 사실은 검찰에다 전화를 해봤어요. 어저께. 지금 유튜브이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에요.
네.
네.
있어요.
아. 뉴스에서 들을 수 없었던 사건의 이면을 파헤치는 사건수정
지금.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주 구미에서 벌어진 일명 아이 바꿔치기 사건이 무죄로 선고가 됐습니다. 먼저 어떻게 한 사건이었죠?
한번 돌이켜볼까요? 2021년 2월 10일 날 어느 한 빌라에 주인의 연락이 왔습니다.
네.
계약이 만료가 됐으니까 집을 비워달라고 해서 집을 문 열고 들어갔더니 거기에 여아, 3세 여아의 시체가 발견이 됐는데 그게 누구냐? 놀라지 마세요. 그게 바로 그 올라갔던 석모 씨하고 김모 씨의 손녀 딸이 사망한 상태로 발견이 된 건데요. 경찰에 신고돼가지고 수사를 해봤더니 내용이 좀 복잡합니다.
네.
무슨 말이냐? 그 석모 씨의 딸이 김 씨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24살인데 이 딸을 자기 살던 빌라 위층에다가 전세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네.
근데 딸이 한 몇 개월 전에 이사를 갔어요. 그 비어있는 상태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사망한 애가 이제 홍보람이라는 애인데 홍보람이를 키웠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김 씨 그 24살 먹은 딸이 임신을 했기 때문에 출산하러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한 건데 결론적으로 이사할 때 3살 먹은 홍보람이를 그 빌라에 혼자 놓고 갔다. 그러니까 아이가 굶어 죽은 거예요. 위기한테 치사죠. 그래서 경찰에서 DNA를 조사를 해봤더니 딸 24살 김모 씨하고의 일부분은 맞지만 실제적으로 유전자가 일치하지가 않아.
네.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확인하기 위해서 김모 씨의 엄마 석모 씨 DNA를 맞춰봤더니 희한하게도 김 씨 딸이 아니고 사망한 홍보람 3세 여아가 석모 씨, 즉 외할머니의 친딸로 밝혀진 거예요.
외할머니 석씨의 딸로 밝혀지면서 또 한 번 충격을 준 거잖아요.
네, 정말 이게 그냥 얼핏 들으면은 도대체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예, 굉장히 복잡한 것 같은데 검찰은 무슨 생각을 했느냐.
드라마인가? <laughs>
외할머니가 어디서 외도를 해가지고 딸을 낳았는데 우연히도 자기 친딸인 김모 씨가 또 임신을 해가지고 출산을 하는 시기와 겹쳤기 때문에 결국은 아이를 바꿔치기 해가지고 3세 여아가 딸 김모 씨와 함께 살게 된 거 아니냐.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딸 김모 씨도 친딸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친딸을 찾으면은 그럼 이 사건은 쉽게 해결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그 사망한 애는 김모 씨 딸이 아니고 석모 씨 딸인 거예요. 그러니까 김모 씨 딸이 없어진 거야.
맞아요.
그래서 경찰이나 검찰에서는 어떻게 봤냐면 석모 씨가 당시에 임신도 했고 자기 딸도 임신을 했는데 자기 딸인 김모 씨가 난 애를 어디인가 빼 돌렸는데 그 애가 사망해서 뭐 땅에 묻었는지 아니면은 입양기관 입양을 했는지 또 어떤 분이 얘기하는 식으로 그 아이를 몰래 팔아먹었는지 이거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석모 씨가 DNA 검사에서 자기 딸이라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자기는 임신한 적도 없고 출산한 적도 없다고 부인하고 있는데 병원 기록을 봤더니 석모 씨가 병원을 간 적이 전혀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셀프 출산.
그런데 그렇죠. 그런데 딸인 김모 씨는 병원에서 알 낳기 때문에 기록이 다 있어. 확실하게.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됐던 거고 경찰이나 검찰에서 사실은 석모 씨 주변을 수사를 많이 했습니다. 석모 씨의 휴대폰을 디지털 포렌식도 하고 그 주변에 수사를 해가지고 약 100여 명의 남자들을 찾아냈어요. 그리고 뭐 이건 정확히 말씀 못 드리지만 내내 관계의 남자도 알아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 돈을 받고 해가지고 DNA를 채취를 했어요. DNA를 해봤더니 석모 씨의 딸은 맞는데 친부는 못 찾았다. 그러면 그 아빠가 정말 제3의 인물인데 누군지는 모르는 거예요. 경찰이나 검찰이나 법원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석모 씨, 즉 친엄마는 뭐라고 하냐면 나는 아이를 임신한 적도 없어요. 출산한 적 없어요. 증거 대봐요. 그리고 뭘 하느냐면은 키메라증이라고 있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 한 사람의 몸에 두 개의 유전자가 있다. 그러니까는 내가 난 아이가 아닌데도 딸이 낳지만은 그 유전자가 내 유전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내 딸로 오해하는 것이지 임신한 걸 확실하게 본 사람도 없고 출산한 걸 본 사람도 없기 때문에 DNA는 확실하지만 정황 증거만 있을 뿐이지 smoking gun, 정확한 증거가 없었던 사건인 거죠.
키메라증은 사실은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DNA 검사 5번 했어요. 5번이 모두 일치했기 때문에 키메라증일 개연성은 굉장히 낮다.
다섯 번 네네.
그럼 결국 DNA 구조가 분명히 하나로서 이제 거기에 매칭하는 애가 지금 죽은 아이다라면 모녀 관계가 틀림없이 입증되는 건 과학적으로는 오류가 없어요.
맞아요.
근데 이제 석씨 남편은 다른 거는 지금 한 개도 안 나왔는데 그 DNA밖에 지금 나온 게 없잖아요.
그렇죠.
DNA가 다예요. 이게 과학기술인 거예요. 우리가 믿을 건 DNA밖에 없어요. 저들의 진술은 거기는 사실은 신빙성이 없습니다. 무슨 거짓말을 하는지 알게 뭐예요. 입만 열면 전부 거짓말일 텐데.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낳지 않았다, 아이를 빼돌리지 않았다, 그와 같은 진술을 믿을 거냐, 과학적 증거를 믿을 거냐, 이 싸움이 되는 건데 왜 거기에 의존해서 지금 사실관계를 마치 입증된 것처럼 왜 재판에 확정까지 하느냐. 이런 수사 관행이면은 거짓말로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얼마든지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밖에 지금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과학기술에서 입증된 증거를 외면한 대법원 판결을 나는 도저히 신뢰하기 어렵다. 물론 뭐 저는 일반적으로 대법원 판결을 굉장히 존중하는 사람인데요. 지금 이 사건만큼은 이거는 정말 이렇게 결론을 내시면 두고두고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과실이 될 개연성이 매우 높다. 절대 여기서 덮지 마시라. 지금 다행히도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부디 좀 더 사건을 규모 있게 대다수의 과학사실에 대한 신뢰를 갖는 저 같은 시민들이 좀 설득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판결을 다시 좀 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죠. 병원에서 딸 김 씨가 아이를 출산한 건 맞아요. 그러면 그 아이가 중간에 집으로 오는 과정에서 사라졌다라는 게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정확하게 어디서 사라졌는지는 현재 잘 알 수 없어요. 그렇죠. 병원에서 이미 아이의 띠지가 떨어져 있었던 당시에 이제 사진이 존재해요. 그렇기
네네, 그렇죠.
아,
때문에 보통 뭐 출산을 하면 사실 아이의 발목이든 손목이든 띠지를 채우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아기들은 엄마를 자기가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출산과 즉시 산모와 신생아에게 채워가지고 엄마와 딸을 딱 이제 일치하게 띠지로다가 확인이 되도록, 뭐 오늘날은 DNA 검사가 있지만 과거에는 사실 DNA 검사가 이렇게 일반화되기 전에는 사실 신생아실에서 뒤바뀌는 일들이 있다 보니까 띠지는 절대 떨어지지 않게 플라스틱으로 채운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빈 둥우리에다가 엄마가 석모 씨가 자기 자식으로 추정되는 DNA가 일치하는 애를 갖다가 끼워다 집어넣은 거예요. 남의 둥우리에다가.
네.
그래서 이 딸 김모 씨는 지 자식인 줄도 모르고 엄마가 난 딸을 내 자식인 양 키우다가 결국 이 아이가 죽어가지고 학대 치사의 혐의를 받게 됐는데,
네네.
몰랐을까요, 정말?
그 대목은 제가 볼 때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몰랐을 리 없다 이런 생각인데, 그러면 그 없어진 경위가 어떻게 되느냐를 수사함에 있어서 초등 단계에서 병원 기록이 남아있으면 김모 씨도 의심을 당연히 받아야 되고, 출산한 산모의 보호자도 사실은 신생아에게는 접근할 권리가 있으니까 그 보호자들도 의심을 해야 되는 거고, 제일 의심을 받아야 되는 대상자는 제가 볼 땐 병원이에요.
그렇죠. 아.
근데 병원에서는 아이의 띠지가 떨어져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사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은 당시에 병원의 기록을 압수수색을 한다거나 이런 일은 당시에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담당 뭐 의사나 간호사들의 진술 정도를 받고 충분한 수사를 받지 않았어요. 네.
아니, 영화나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장면이잖아요. 병원 내에서 신생아실에서 바꿔치기를 했다라는 가정이 있다면 보통 신생아실에 아무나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죠.
못 가죠. 그러니까 간호사만 들어가죠.
그렇죠. 그런데 영화나 드라마처럼 누군가가 들어가서 밤에 몰래 바꿔치기를 했다?
아이의 띠지는 신생아실에서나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신생아실에 있었던 띠지에 접근할 수 있었던 모든 병원 관계자는 사실 피해자가 됐었어야 되는 거예요.
CCTV도 있었을 거고.
뭐 CCTV도 있었을 거고 컴퓨터 전산상에 어떠한 기록이든 일단 출산과 연관된 모든 기록은 다 남아 있었어야 될 거고, 혈액형 검사 등 신생아가 태어나면 기록을 남기고 뭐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병원 진료 기록이 쫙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 모든 병원 기록을 다 털었어야 되는데, 근데 그게 이제 과연 그렇게 전산상의 기록까지 다 털었는지가 압수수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이제 그 단계에서 이미 발생을 했던 게 아닌가.
아.
검찰이나 경찰에서 수사를 아까 교수님 말씀드렸어요. 병원이 뭐 수사를 했는데 석모 씨는 병원에 기록이 없어. 병원을 다녔다든지 병원에서 출산한 내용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정황 가지고. 그런데 그 폐색기라고 아시죠? 탯줄 자르는 거.
자른 거, 예.
탯줄 자르는 거를 그 집에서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모 씨가 퇴원을 한 다음에 석모 씨네 집에서 그 친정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애 낳으면 어디로 가죠?
네. 네.
산후 조리원.
산후조리원.
조리원을 안 가고 엄마네 집에서 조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병원에서 바꿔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최악의 경우에 자기네 집에서 조리할 때 바꿔칠 수도 있는데 요걸 경찰에서는 찾지를 못한 거죠.
병원에서 바꿔치기가 됐을 것이다. 또 병원을 퇴원한 후에 어떤 과정에서 아이가 또 바꿔치기 됐을 수도 있다.
그것도 가능하죠. 두 가지 조건이 있었던 거죠.
그 추론을 들으면요, 다 그럴듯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열쇠를 쥐고 있는 석 씨가 DNA 검사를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은 아이를 낳은 적이 없다. 정말 무모하리만큼 계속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지상파 방송에서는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고 지금 유튜브이기 때문에 저의 추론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 추론은 추론에 불과할 뿐 어떠한 근거도 없지만 검찰에서 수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으니까 새로운 시나리오를 쓰자는 차원에서 이제 드리는
네.
아, 네네,
말씀이에요.
네.
네.
실제로 아이가 간절하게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는.
아.
불임이 돼서 출산할 수 없는 부부들이나 아이가 진짜 간절하게 이제 필요한 사람들이 있고 아이를 낳을 수 있으나 아이를 키울 의사는 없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럴 때 외국의 경우에는 소위 대리모 출산이라는 걸 합니다.
예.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 가지고 산부인과를 중심으로 해서 의료적 지원을 받아서 제도화가 돼 있는 나라들도 있어요.
와.
근데 우리나라는 제도화가 되어 있지 않아요. 그게 모두 불법이에요.
그렇죠.
만약에 그런 이제 뭐 어떤 중년의 부부가 있다고 칩시다. 경제적으로도 모두 여유가 있고.
영화에 나오죠.
네, 그냥 뭐 스토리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이 가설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그 부부가 이제 출산할 수 있는 사람을 섭외를 했어요.
네.
다 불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주고 이 사람을 임신을 시켜야 아이를 출산하는데 문제는 내 아내는 난자가 이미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젊은 난자를 이제 찾을 수는 얼마든지 있는 거죠. 예, 그 젊은 사람이 임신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임신을 한 아이는 건강하게 병원에서 출산하기를 원하겠어요? 아니면은 집에서 마음대로 출산을 하게 만들겠어요?
정말 뭐 집에서 하든 병원에서 하든 모든 인력과 돈을 동원해서 최대한 잘 케어하잖아요.
건강한 아이를 낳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병원에서 출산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가정하는 이 모든 가설이 병원의 협조 없이 이게 성립할 수 있는 가설일까요? 아닐까요?
어우, 난감하네.
그러니까 김 씨가 대리모가 됐고 그 김 씨를 병원 측과 함께 케어를 해서 아이를 낳은 후에 네, 누군가에게 이제 줬을 것이다.
출산을 했죠. 그 아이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럼 교수님 추론을 한다면 이거 소설 같은 얘기인데, 자, 돈 많은 사람이 그 성모 씨도 섭외를 하고 딸을 섭외를 했어요. 두 사람한테. 자, 아들을 내가 원해. 근데 성모 씨는 딸을 낳고 김모 씨는 아들을 낳았어. 오케이? 그러면 아들은 빼돌리고 딸을 성모 씨가 낳은 딸을 김모 씨 딸처럼 바꿀 수도 있다. 왜? 성모 씨는 몰래 병원 안 갔으니까. 그런 것도 가설을 할 수는 있는데, 와, 이렇게 되면 누가 볼 때는 너네 소설 쓰냐 할 수도 있는데.
와.
소설일 수도 있어요.
그럼요.
그렇죠?
네. 여하튼 이거는 시나리오라고 그냥 생각하시고 저의 신작 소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추론이니까. <laughs>
이게 지금 알다시피 재판에 들어가서 항소심에서 김모 씨는 20년, 그 다음에 성모 씨는 8년이 나왔는데 김모 씨, 그 딸은 상고 포기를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20년 확정이 됐고 성모 씨는 나 억울하다, 애 안 낳는데. 그래가지고 대법원에 상고를 한 거예요.
네.
하다 보니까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한 거예요. 파기환송.
아.
다시 재판해라. 왜? 그 아이를 미성년자 약취 빼돌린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이 안 되니까는 다시 하급심으로 내려보냈어요. 그랬더니 하급심에서 뭐라고 했느냐. 사체 유기 미수죄는 인정을 한다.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인데 바꿔치기 한 부분에서는 증거가 부족하니까 무죄.
바꿔치기 한 부분이 입증이 안 된다.
이러니까 풀어줘 버렸어요. 그러니까 성모 씨가 지금 풀려났습니다. 닦고 자기가 처음 받은 건 뭐냐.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인 무슨 죄? 사체 유기 미수죄. 그러니까 검찰에서 재상고를 한 거예요, 대법원에.
그렇다면 이 바꿔치기 한 당사자가 누구냐를 밝히는 게 추가적으로 조사가 돼야 된다. 수사가 되다만 사건에서 지금 이 피의자들에게 형을 확정한다는 것이 도대체가 이게 말이 안 된다. 그런 얘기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A부터 Z까지 지금 다시 수사해야 되는 상황이 전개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바꿔치기는 제가 볼 땐 성모 씨가 안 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오, 교수님 맞아요.
아.
네.
만약에 성모 씨가 애를 낳습니다. 낳는데 다른 3자 인물이 애를 바꿔쳤으면은 성모 씨한테 미성년자 약취 부분을 적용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 얘기예요.
네.
성모 씨가 애 낳은 걸 인정하는데 성모 씨 자체가 애를 바꿔치기 한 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증거가 없으니까 무죄.
네, 네.
교수님 말씀 잘하셨어.
음.
그 본인이 안 했기 때문에 약취가 무죄가 된 거예요. 네.
더군다나 더 이상한 건 뭐냐면 딸인 김모 씨가 학대치사인데 지금 아이 사진이 나오지만 한 대도 때린 흔적이 없어요, 아이한테.
네. 아.
저렇게 잘 케어받는 아이들은 일반적으로 피학대 아동이 아니에요. 예.
음.
그런데 문제는 학대 치사범으로서 지금 형량이 20년이 나왔는데 이 딸이 그걸 수용했어요. 저는 그게 더 이상하다는 거예요. 도대체가 이렇게 잘 케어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집을 뛰쳐나가서 뭐 바람이 나서 새로운 남자의 아이를 임신했을 수는 얼마든지 있는데 그것이 곧 그랬다고 학대 치사범이 되느냐. 이 아이는 사실은 그 당시에 엄마에 의해서도 케어를 받았지만 할머니에 의해서도 케어를 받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같은 연립주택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출산 이후에는 그 할머니도 이 아이를 돌보는 또 다른 돌봄의 제공자이기도 했었어요.
음. 그렇죠.
네.
그런데 왜 그러면 김모 씨가 케어를 잘하고 석모 씨도 케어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다른 동으로 이사를 갈 때 왜 보람이를 놓고 갔을까요? 혼자. 걔가 며칠 동안 굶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대목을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굶어 죽은 거예요.
자, 만약에 어떤 여자가 아이를 낳았다고 합시다.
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는 아이에 대한 아주 어린 시절에 세월을 함께 보내면 아이에 대한 애착이 생겨요.
그렇죠.
예.
모성애.
네네.
이거는 모성애라고 해서 노력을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저절로 아이와 애착이 생겨요. 왜냐하면 내 친자식과 DNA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피를 나누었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피를 나누지 않은 것을 애당초에 알고 있거나 또는 뒤늦게 애착이 안 생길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피를 나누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엄마는 이 아이에 대해서 절대적인 모성 본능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 진실을 알게 되면 갑자기 또 달라질 수도 있죠.
아니요, 아니요. 물론 그렇죠.
엄마.
진실을 몰랐어도 짐승도 마찬가지죠. 내 둥우리에다가 내가 새끼를 낳는데 내 새끼는 죽고 어디서 다른 새끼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품어야 되는 상황이면은 본능적인 모성애가 일반적인 유기체에서 발생하는 것처럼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이 엄마의 경우에는 아직은 나이도 어리고 뭐 새롭게 정을 붙이고 또 거기서 둥우리를 틀 수도 사실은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 모성애가 애착이 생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가정보다 새로운 모성애가 생기는 가정, 그 새롭게 임신한 아이에 대한 애착이 더 강렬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쁜 아이를 놓고 이 애엄마가 며칠씩이나 집을 비우고 다른 남자와 또 임신을 하고 그 집에서 생활을 했던 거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본능적인 기준으로 보면 이건 심리학자로서 하는 얘기예요. 이게 자연스러운가? 이게 매우 자연스럽지가 않은 지금 행위를 선택한 거예요. 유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내 피를 나눈 내 새끼 같으면은 뒤가 돌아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뒤도 안 돌아보고 홀라당 다른 아이를 출산하겠다고 나가버린 데는 이 아이에 대한 애착이 새로운 아이보다 현저히 떨어지는데 뱃속에 있는 아이에 대한 애착이 강렬할까요? 나랑 그래도 한 뭐 몇 세 동안 먹고 자고 함께 한 저 아이에 대한 애착이 강할까요? 일반적으로는 첫째 아이에 대한 애착은 절대적이잖아요. 아이 낳아보셨잖아요.
그럼요.
예, 아이 있으니까 과연 엄마로서 적절하냐?
그럼요. 정상적인 사람으로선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죠, 제 얘기는. 그러면 이 유기치사라는 형사 책임이 이 딸에게만 물어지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런 모든 상황을 유발하게 된 석모 씨 부부에게 그 책임을 물어야 할지. 석모 씨는 자신의 딸인 김 씨에게만 죄를 전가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김 씨의 딸도 없애고 자기의 친딸도 자기 새끼를 갖다 맡겨가지고서는 말도 안 되는 지경에 빠뜨리고, 석모 씨는 가장 나쁜 학대 엄마일 개연성도 완전 배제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자, 저는 이해 안 가는 게 지금 아까 교수님 얘기했지만 김모 씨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했기 때문에 그쪽으로 떠났습니다. 그러면 자기 3살 먹은 애가 자기 딸이라고 인정했을 경우에 놓고 갈 수가 없겠죠. 2달 반을 방치했어요.
얼마나 이뻐요, 애가.
예.
응.
아니면 그 당시에 이건 엄마 딸이야. 내 딸 아니야. 그러면 내가 그 아이를 보기 싫어 딴 집으로 간다 하더라도 아래층에 엄마 사니까 엄마 딸이니까 엄마가 책임져라고 말하고 갔을 확률이 크잖아요.
엄마가 돌봐주겠지. 그렇죠.
네.
네.
혼자 놓고 간다는 이해가 안 가. 엄마한테 엄마 딸이니까 엄마가 책임져 할 수도 있잖아요.
아니, 꼭 책임져가 아니어도 같이 연립주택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김치도 나눠 먹고 이런 사이였는데, 그런데 딸이 안 보이면은 딸의 애가 집에 혼자 남아있는 게 이 석모 씨는 몰랐겠어요?
그렇지, 그렇죠. 예.
뻔히 알 텐데.
몰랐다고 좀 하는 거죠. 몰랐다고 하는 거죠.
그게 지금 가능해요?
네. 그게 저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석모 씨를 면죄부를 줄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이 석모 씨가 모든 의문의 키를 다 가지고 있고, 근데 석모 씨가 한 행위를 보면 도저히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맞아요.
출산부터 말이 안 되는 게 석모 씨가 아는 남자랑 애를 낳은 게 아니에요. 모르는 남자의 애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제 얘기는.
아, 그래서 개인이 가까운 사람 하니까 안 나왔다.
안 나오는 거죠.
아, 네네.
제가 만약에 이 사건과 관계된 관계자 같으면 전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이 의문을 풀기 위해서. 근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확정, 판결을 확정하는 그런 의사결정을 도대체 내릴 수가 있는지, 난 도대체 이런 사법제도를 믿어도 되는 건지.
그 교수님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안 믿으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laughs> 김모 씨가 진술을 할 때 엄마가 알고 있었냐 물어봐요.
믿어야 돼요? 예.
우리가 공범이냐. No! 절대 엄마는 몰랐습니다. 내가 혼자 놓고 그냥 갔습니다. 이렇게 진술했고 석모 씨 불러요. 당신은 알았습니까? 전혀 몰랐어요. 이러면은 우리 대한민국 사법사회상 의심은 간다 하더라도 피해자들이 아니라고 인정해 주면 또 그리고 김모 씨가 만약에 저 홍보람이가 내 딸이 아니고 우리 엄마 딸이라는 걸 내가 알고 보기 싫으니까는 내가 혼자 놓고 이사가면서 엄마한테 알아서 해라고 했다 라는 말만 하게 되면 석모 씨는 이 공범으로 입건이 되는데
네.
예.
아마 김모 씨가 자기 엄마를 공범으로 안 봤기 때문에 아마 사법체계에서는 아 저게 의심은 간다 간다 하지만 증거가 없으면은 입건을 못한 거죠.
증거를 찾아야죠.
그렇죠.
이거는 사법제도의 일부예요.
교수님, 그 방법은 하나 있어요. 그 무식하게 미안합니다. 성인 남성 대한민국의 그 20세 이하는 놔두고 20세 이상부터 뭐 100세까지 공통한 전부 DNA를 대조하면 나와요, 범인은. 그렇죠? 그게 가능합니까?
아니, 뭐, 팀장님도 참여하셔야죠.
아, 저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결국 검찰이 재상고를 했어요. 이 소설 한 편을 딱 봤는데 덮었어요.
네.
아, 결말이 너무 찜찜해.
심심해요?
뭐 이런 기분이에요, 지금.
그냥 뭐 저의 그 상상력, 소설, 시나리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고, 재상고를 했으니까 이 기간을 충분히 갖고 아예 수사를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하시라라는 얘기를 제가 검찰에 꼭 드리고 싶네요. 예.
그렇죠.
일반인들은 오해할 거예요. 그러면은 친엄마가 아니란 얘기냐, 석씨가. 그건 아닙니다. 대법원에서 DNA는 인정을 했어요. 근데 왜 무죄로 났느냐? 실제적으로 그 아이를 바꿔치기 한 거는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봐서 무죄란 것이지 DNA가 있는데 석모 씨 딸이 아니라고 한 건 아니에요. 이걸 확실히 아셔야 돼요.
이 사건이 앞으로 또 어떻게 풀릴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맞았나요?